계시고 정치 경험이 풍부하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뒷받침하기 위해서는요, 늘 격려해주고 성원해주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당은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죠. 여러분들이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내년 총선 집권 플레이는 저는 당의 그 안상수 의원님 같은 중심이 있고 또 지지자들이 있고 또 그런 전략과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골고루 상차림하듯이 김치도 있고 국도 있고 반찬도 이렇게 쫙 있어야 되는 것 같다. 그래서 내일 진짜 맛있는 밥상을 만들기 위한 준비 작업을 지금 하는 그런 상황 같습니다. 예, 정말 좋은 책이고요. 저는 읽어봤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런 출판기념회 오시면 꼭 책 한 권 사셔갖고 집에 가셔서 읽어보셔야 돼요. 내용이 참 좋습니다. 읽어보시고 주변에 많이 소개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마지막으로 앞으로 어떻게 계획이 돼 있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 우선 신 대표가 이렇게 좋은 기회를 줘서 감사하고요. 지금 110만 명, 120만 명 가까이 됐죠?
이제 114만 명 올라.
그러니까. 그런데 그런 우리 뭐 세계적으로 강력한 유튜버인데 저희와 함께해서 아마도 오늘도 시청하겠지만 이건 계속 돌아가면서 보는 거기 때문에 우리 지역 주민은 물론이고 국민들한테 그 저희 뭐 정견이랄까 생각을 들으실 수 있는 기회를 줘서 감사합니다. 저는 공의롭게 정치를 하겠습니다.
예.
공의롭게 일희일비하지 않으면서 내가 세운 뜻이 원체 정말 열사봉공 그리고 국가와 우리 지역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제 나름대로의 계획이 뚜렷하기 때문에 괜히 뭐 이렇게 정상배처럼 뭐 이리저리 좌고우면하고 이러지 아니하고 그야말로 다음 세대를 생각하는 정치인으로서 단 하루를 하더라도 그런 사명감과 공의를 가지고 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중앙에서 잘못된 판단을 하거나 이럴 때도 이번에는 제가 우리 대표, 황 대표라든지 당의 지도부하고도 늘 소통의 선이 열려 있는 만큼 당이 잘못 가지 않도록 또 같이 고민하고 지역 주민들한테도 그동안에 했던 대로 지금은 이제 좀 국회 활동 때문에 조금 뜸한 경우가 없지 않았습니다만 이제부터는 국회에서 대부분이 정리가 되면 주민들과 계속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주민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국가를 위해서 반드시 이번에 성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하고요. 예, 또 책이 좀 많이 좀 잘 알려질 수 있게 주민들에게 좀 많이 소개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안상수 의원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신혜식 대표님 며칠 밤낮 세우셨는데 대표님께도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 좋은 방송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신의 한 수를 도울 수 있는 방법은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맞죠, 대표님? <laughs> 네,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북 콘서트 어떠셨어요? 아, 목소리가 너무 작으신데요. 어떠셨어요? 네, 저도 많은 북 콘서트 봤지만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라의 현실을 봤을 땐 어두움이지만 오늘 우리 대표님과 의원님의 말씀을 들어보니 나라의 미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까지 자리를 지켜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사진 촬영 이제 마음껏 하셔도 됩니다. 계신 자리에서 우리 보수의 가치를 지켜줄 수 있는 활동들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인천시당 차세대 여성위원장 김수진이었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laughs> 우리 박영애 전 인천시의원님 오셨는데 미처 인사를 못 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함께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다 썼어요. 오늘 바로 오느라고. 제가 명함을 다 썼어요.
이거 하나 드릴게. 이런 것만 내가 왕수상 대통령 한 500명 만났어요.
아, 네네네. 이게 어디 TV죠?
한번 연락드릴게요.
사진 한 번만 찍어요.